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맨발의훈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오십삼 분 이십사 초 지나서고 있는데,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뭐라 그러고 말씀드렸어요. 계속 이 미국에서의 인정을 받고 돈 되는 게 기업의 목적이에요. 상용화다. 실용화, 상용화. 그쵸? 돈 되는 게 중요한 거죠. 기업의 목적이죠. 그쵸? 통계적 유의성이 부족해도 중국에 엄청 기술 수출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쵸? 계속적으로 로열티도 수출하고, 예, 이런 경우 라이센스 아웃하고 이런 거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네이처셀 지금 오히려 여러분들 오르면은 너무 많이 올랐다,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다, 무섭다. 그래 이러다 보면은 계속 어때요? 이런 파동에서 예, 이런, 이럴, 이럴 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네이처셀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차트는 속일 수 있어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바로 이 오비브이 세력 매집선이라는 거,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 지표 중에 하나예요. 거래량. 뭐냐면 얘가 꺾이지 않죠. 여기 보이세요? 예, 오비브이 세력 매집선 꺾이지 않죠. 근데 그러고 나서 펌핑이 갑작스럽게 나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왜냐면 이 펌핑이 나와줄 때는 있잖아요. 빛의 속도로 거의 그냥 그대로 올려버립니다. 미친 듯이. 그러니까 이때는 천천히 내리고 올릴 때는 어떻게 해요? 이거 보세요. 예. 그냥 숨도 안 쉬고 그냥 올려버려요. 이때는 여러분 따라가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오히려 이럴 때 우리가 씨앗을 뿌려놓고 겨자씨를 뿌려놓고 어떻게 해요? 펌핑이 나올 때, 여러분들 진짜 제가 답답해서 여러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 타점만큼은 에프포 눌러보겠습니다. 자, 타점만큼은 누구보다 제가 자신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들의 전략은 어떻게 갈 거냐. 자, 지금 저희들이 어떤 전략으로 가야 되느냐. 자, 여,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뭐를 배울 수 있다? 타산지석을 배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과거에도 어때요? 이렇게 이게 빠지느냐 안 빠지느냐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안 빠지고 잘 상방에서 유지시켜주고 있을 때 갑자기 어때요? 펌핑이 순식간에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보통 빨리 팔아버려요. 이럴 때 들어가요. 물 타요. 빨리 팔아버려요. 이러다 보니까 이익은 먹어도 이만큼만 먹다가 나중에 고점에 물려서 물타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최악의 습관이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안 밀리고 있다가 또 갑자기 또 펌핑이 나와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그러면 이게 지금 밀리지 않고 강력하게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 상승을 어느 정도 보느냐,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예, 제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면 이 재료와 수급으로 예, 비춰본 결과 예, 텐배거에서 단기적으로, 이건 보수적으로 제가 진짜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제 예상 시나리오상 한 텐배거에서 이십 배거, 예, 설거지 직전 마지막 펌핑 랠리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그래서 아, 더 높게 잡, 뭐 잡아볼 수도 있겠죠. 중장기는. 한데 단기적으로 어, 스윙적으로 관점으로 이 정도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차 파동 펌핑 랠리가 예상이 됩니다. 펌핑 랠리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윗꼬리 아랫꼬리 달린 이 장대 월봉이 터져 나올 때 예상세력 매집가 최저가에 사서 예상세력 목표가 최고가에 팔아야 파는 것을 목표로 하는 거 예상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때 들어가시게 되면 설거지, 예, 패배자 포지션이 될 수 있다. 예, 지극히 당연한 얘기잖아요. 합리적인 얘기를 말씀드렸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가격 그럼 타점이 얼마냐, 이거를 제가 잘 잡아드릴 예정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밀리지 않으면 펌핑. 근데 이 펌핑이라는 게 밀리지 않고 잘 유지될 때 펌핑이 나온, 나오는 경우에 이게 너무 빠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얘는 오래 걸리는데 얘는 빠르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여기선 빨리 팔고 여기서 들어가요. 계속 그런 식으로 우리가 파도를 잘못한단 말이죠. 그렇죠? 이것만 해도 벌써 지금 몇, 몇 배가 오른 겁니까? 두세 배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열 배에서 이십 배 보는 거. 예. 이번 파동은 정말 살벌할 거예요. 왜냐면 너무나도 지금 염가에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제가 여러분 이때 최바닥을 외쳤다고요. 이때. 그리고 진짜 최바닥 수준에서 제가 외쳤잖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 펌핑이 나와준다면 정말 엄청난 펌핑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그런데 아직도 무슨 코인을 하겠다, 뭐 내재같이 영혼을 수렴해가는 이 깡통 차는 이 지옥으로 내가 한번 들어가 보겠다 하시는데, 밈코인 알트코인 하시게 되면은 진짜 여러분 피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피눈물. 어지간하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코인에는 손도 대지 마세요. 아시겠죠? 예. 깡통 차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좀 분명히 말씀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거스트 이십이에 여러분들에게 이게 추천 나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덟 시 일 분에 아이엠비씨 삼삼일공에 매수하셔서 사일오공 매도하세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그래서 소름 돋을 정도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회원님들, 예, 여기 타점을 이렇게 잡아드리면서 회원님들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네, 그래서 요 수익 요 수익 회원님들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덟 시 십삼 분에 여러분들에게 또 인텍플러스 여러분들에게 구삼오공 매수하셔서 일이삼공오 매도하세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텍플러스 소름 돋는 이 타점을 여러분들, 예, 잡아드리면서 요 수익 회원님들 타점 잡아드렸죠. 그죠? 그래서 요 수익 회원님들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이게 너무 작게 나오니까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예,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수익 회원님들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대단히 축하드리고 여덟 시 십삼 분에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결국 우리가 어 제가 이렇게 검색기도 만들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거 만드느라고 정말 너무 많이 고생을 했는데요. 이렇게 지우고 살리고 지우고 살리고 하니까 결국 이 포토샵 아닙니다. 예, 이게 지금 우리들이 이 수급을 잘 잡아야 되는 게, 저는 수급이 제일 중요하다. 수급이라는 건 뭐냐면 결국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세력들과 동행해서 세력들이 올리고 내리고 쥐락펴락 하는데 세력과 동행하지 않고 돈을 벌겠다. 저는 그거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포토샵이 아니기 때문에 팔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 이제 일곱 시 오십구 분인데 뭐 여덟 시로 합시다. 여덟 시 지금 됐죠? 그래서 네이처셀 예상 세력 매집 최저가, 예상 세력 목표 최고가 타점 잡아드립니다. 적었기 때문에 이거는 포토샵을 하고 싶어도 포토샵을 할 수가 없는 거, 예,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결국 우리들이 중요시 해야 되는 거는 뭐다? 타점을 잘 잡는 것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 뭐 코인이나 주식이나 메커니즘은 똑같습니다. 가격을 보고 그 다음에 거래량 지표들을 보고 이게 수급으로, 그래서 예상 세력 매집 최저점이 최고점, 세력 목표가를 추출해서 싸게 사서 비싸게 고점 부근에 매도를 하는 것이죠. 이 파동이 일어날 때 파동의 저점에 사서 파동의 고점에 팔고, 이러려고 여러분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에는 거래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거래를. 그런데 뭐 뉴스 차트 이런 걸로 뭐 세력들과 정보 싸움에서 이기겠다, 걔네들이 우리한테 정보를 알려준다, 이거는 진짜 이, 굳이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히려 세력들의 이런 수급들의 움직임을 살펴서 눈치껏 잘 눈치코치로 잘 따라 댕기, 댕기기만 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요 타점 잡으면서 입장하실 분들은 투자자산 운용사 저는 자격증 가지고 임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이 수익이 난다면 수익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감사드리고, 입장하시는 방법 아래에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 거예요. 예, 좀 귀찮으시겠지만 요 아래에 그 더보기 누르셔서 링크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둘 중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혜택 받으실 연락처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 예, 절대로 금전 요구 절대로 안 합니다. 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연락처 남기시면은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 입장, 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아래 더보기란 눌러주셔서, 어, 해주시면, 어, 감사드리면서, 음, 자, 오늘 이번 한 주도 정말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어, 자, 다음 주에 또 힘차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